안녕하세요. 해연유학원 김상일 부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나비타스 동북아시아 지사에서 미국과 캐나다를 담당하고 있는 황혜림 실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캐나다 온타리오 주에 위치한 윌프리드 로리에 University 내에 위치한 더블유엘아이씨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어, 이 학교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어, 윌프리드 로리에 대학교는 워털루, 브렌트포드 등 온타리오주 토론토 인근에 여섯 개의 캠퍼스를 두고 있는 사 년제 종합대학교입니다.
음,
어, 특히 다양하고 구체적인 학부 전공들이 많고 교수진과 학생 간 관계가 긴밀한 편이라 학생 만족도가 가장 높은 캐나다 대학교 다섯 곳 중에 한 곳으로 선정되기도 한 학교고요. 어, 이 윌프리드 로리에 대학교에 더 유연한 조건으로 입학하실 수 있고 일 년 동안 같은 커리큘럼으로 공부하신 후 이 학년 진학이 보장되는 pathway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 과정을 운영하고 학생 케어를 전담하고 있는 부서가 더블유엘아이씨, 윌프리드 로리에 인터내셔널 컬리지입니다.
네. 자, 이 윌프레드 로리에 대학교 내에 위치한 더블유엘아이씨, 이 학교가 위치한 곳이 워털루, 그 다음에 브랜트포드라는 도시인데, 이 도시는 어떤 도시에 있고 특징이 어떻게 있을까요?
네. 네. 네, 이 도시들은 한마디로 캐나다의 실리콘밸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토론토에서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거리로 토론토하고 매우 가깝고요. 그리고 미국과도 가깝다는 이점이 있고, 어, 또 워털루 대학교라든가 윌프리드 로리에 대학교, 그리고 이 년제 칼리지들이 많이 위치하고 있어서 우수한 인력이 많다 보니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세계적인 기업들뿐 아니라, 어, 대략 만 오천 개 정도의 아이티 회사들이 자리 잡고 있는 지역입니다.
음,
특히 브렌트포드는 토론토에 비해서는 생활비가 십오 퍼센트 정도 저렴하면서 실업률은 사십 퍼센트 이상 낮아서 젊은 학생들이 졸업 후 취업은 물론 원한다면 졸업 전 인턴십이라거나 아르바이트를 하기에도 매우 용이한 지역입니다.
어, 사실 이 지역이 유명해진 게 예전에 블랙베리, 그 블랙베리가 이 지역에서 생산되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알려졌다고 듣긴 들었거든요.
네. 음, 맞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윌프레드 로리어 대학교에 대해서도 좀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이 학교의 특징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가장 큰 특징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니는 학생들의 만족도가 캐나다 대학교 중 가장 높은 수준이라는 점인데요.
음,
어, 학생들의 만족도가 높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수업 외에도 다양한 활동과 체험, 실습 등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정말 많은 대학교 탑 텐에 들 정도로 학업교육과 다양한 이력, 실무교육을 조화롭게 제공하는 학교이기 때문입니다.
음,
어, 또한 학부 전공이 다른 대학교들과 달리 매우 세분화, 전문화되어 있는 학교입니다. 어, 예를 들면 최근 취업을 못할 수가 없다고 말할 정도로, 어, 핫한 전공인 유엑스 디자인, User Experience Design의 경우 그래픽 디자인 전공을 하고 그 안에서 세부 전공으로 하는 것이 보통인데, 어, 저희 윌프리드 로리에 대학교 같은 경우는 유엑스 디자인을 캐나다 대학교들 중에서는 최초로 별도 전공으로 개설을 해서 더욱 전문적인 교육을 제공하고 있고요.
<laughs> 음,
어, 보통 수학과 학생들이 세부 전공으로 선택하는 어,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 같은 경우도 윌프리드 로리에에서는 학부부터 개별 전공으로 공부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어, 이러다 보니까 유학생들의 취업률도 매우 높아서요. 어, 유학생들의 졸업 후 취업률은 구십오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높다는 어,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학생들이 취업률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면은 사실 졸업뿐만, 아, 졸업 후에 취업뿐만 아니라 이민까지도 함께 고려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대학교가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자, 이 윌프레드 로리에 대학교에서 국제학생들한테 인기 있는 전공은 좀 전에 유엑스 디자인이라고 하셨는데 이 외에도 어떤 전공이 있고 또 특징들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어, 다양한 전공들이 인기가 많은데요. 어, 특히 앞서서 말씀드린 유엑스 디자인과 데이터 사이언스가 인기가 정말 많고요.
음, 음. 네.
어, 그 외에는 씨피에이 시험에서 네 과목이 인정되는 회계학 과정, 그리고 밴쿠버 필름 스쿨에서 일 년을 공부하실 수 있는 영화학과 등이 인기가 매우 많습니다.
오. 오. 네. 어, 모든 전공으로 국제학생들이 진학이 가능할까요?
음, 어, 거의 모든 전공에 진학이 가능하고 보장됩니다. 다만 경영학의 경우 경제학과 기술경영학, 재무학 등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전공은 조금 진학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음, 네. 자, 이 더블유아이씨, 어, 윌프리드 로리어 대학교의 pathway 과정에서 국제학생들이 이 선택을 해야 되는 어떤 메리트라든가 이런 장점들 뭐가 있을까요?
네. 어, 아무래도 입학 조건이 유연하다 보니까 좀 더 많은 학생들이 입학의 기회를 얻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네.
또 pathway 과정으로 입학하는 학생들에게는 pathway 과정 홍보차 장학 혜택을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음,
어, 물론 지원하시는 학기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긴 합니다만 현재 이천이십이 년 구월 기준으로 봤을 때 어, 사천오백 불 정도까지 저희가 장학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더블유엘아이씨 이 여기 학교의 학비와 기숙사비 그리고 입학 조건 이 부분도 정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어, 학비는 이천이십이 년 가을 학기 기준으로 삼만 칠백오 불이고요. 기숙사비는 옵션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지만 학기당 삼천오백 불부터 시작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입학 조건의 경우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내신, 일, 이 학년을 제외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내신 성적 기준으로 주요 과목 오 점 오 등급 이상이시면 입학이 가능하시고요.
음, 음.
영어의 경우는 토플이라면 육십구 점, 아이엘츠라면 오 점 오 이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 만약 영어 점수가 없으시다면 저희 자체 영어 테스트를 통해서 본인의 영어 실력을 보여주실 수 있습니다.
자, 윌프리드 로리어 대학교 부설 더블유엘아이씨 pathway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어, 어떤 학생들한테 추천하면 좋을까요?
네, 네. 어, 미래에 대해서 치열하게 고민하고 남들과 같은 일반적인 공부를 원하지 않는 학생, 어, 이라면 윌프리드 로리에 대학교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유명한 학교나 지금 많은 사람들이 찾는 지역보다 앞으로 더 발전한 곳을 미리 선택해서 남들보다 먼저 준비하기를 원하는 학생이라면 저희 윌프리드 로리에 대학교가 잘 맞으실 것 같아요.
네, 자, 오늘은 저희가 어, 온타리오 주에 위치한 윌프리드 로리에 대학교 부설 더블유엘아이씨 대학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궁금하신 점은 저희 해연유학원으로 문의하시면 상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